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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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. 또 왜 컴퓨터가 뭐가 잘못됐지? 아, 예, 윈도우 업데이트만 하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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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네요. 사운드 이제 나오네요. 아, 아, 팔팔님 혹시 들리시죠? 목소리랑 게임 소리랑, 게임 소리랑요. 다행입니다. 이게 어저께 옆에 컴퓨터가 업데, 윈도우 업데이트를 했는데 꼭 윈도우 업데이트하고 난 뒤로는 장치가 한 번씩 돌아가잖아요. 그래서 그런가 어쩐가 모르겠는데 꼭 방송 프로그램들이 초기화돼 버리더라고요. 음, 이제 막 접속했다 보니까 그 홈페이지 정리 좀 하고 새로 등록할 것 좀 등록하고 사냥을 시작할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아, 오늘, 오늘 오히려 더 사람 없나요? 왜 사람들이 이렇게 안 들어오지? 아, 광고를 안 했구나. 이거 장사 다 올리고 방송 온이라고 대래 올리고 와야 되겠네요. 안녕하십니까, 제스님 어서오세요. 대래에다 올려, 올려야 되겠네. 잠깐만요. 저도 대래에다가 올려야 되겠구나. 아, 체한 게 맞는데, 체한 거, 체한 거라고 하고, 뭐, 이게 체한 거라고 해야 될까요? 이게 제가 오늘, 뭐, 물론 이제 일, 일본어라고 좀 돌아다니긴 했는데, 아, 머리가 계속 아파요. 막, 머리가 띵 하고 막, 나른하고, 소리가 울려요? 그, 목소리가요? 이- 그거 캡처보드에서 나오는 거라서 사운드가,
The words have been said about the
근데 모니터라 그런 거 아닐까요? 이게 제가 지금 그 입력 신호는 오비에스에서 뭐 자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캡처보드 쪽에서 따가지고 오는 건데, 한번 봐볼까요? 그 핸드폰으로도 한번 봐볼게요.
But my mind's like a preset. It's not a secret. Yeah, I just wanna say I
아우, 진짜 소화가, 아, 돌아버리겠네요. 너무 띵해요, 지금. 아직도 계속 띵하네요, 머리가. 아, 그래요? 잠깐만 체크 좀 해볼게요. 왜 그러지? 아,
Because I own myself, I'll care for myself and do best for my health. Yeah, slowly I'm crawling through hell. I can't stay low forever. I gotta treat myself.
아.
When the curtains drawn, I'm contemplating the still zone, and I believe everyone's deserves to be happy, and now I'm feeling strong. While standing here singing the song, and I believe I own myself, I own myself. And I don't want you to make the same mistake.
지금 안녕하십니까, 용인이요. 지금은 어떠신가요? 제가 들어봐야겠네요.
And this comes right from the sheer inside of my chest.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. So much, so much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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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?
Because I own myself.
목소리 괜찮은데 지직거리, 아, 괜- 괜찮은가요?
And here singing this song, and I believe I own myself, I own myself. So much, so much, so much, so much.
네, 일단 저 얼른 물건 더, 물건 좀 더 등록할게요. 아, 기다려주세요. 아, 속이 어우, 제 목소리가 혼동돼가지고. 또 사운드 혹시 또 불편하시면 말씀 주세요. 수정 좀 하겠습니다. 아, 배가 많이 안 좋아요. 배도 안 좋은데 덩달아서 머리가 아파버리네요. 그러니까 그 어저께는 머리만 많이 아팠는데 오늘은 이제 좀 너무 적게 먹었나? 뭐 이렇게 좀 나물, 콩나물 막 시금치 이런 것만 먹었거든요. 바벨 페이시요 이 점 오 에이치알 정도 합니다. 근데 요즘에는 또 시기가 시기인지라 아마 더 비싸지 않을까요? 이, 그 이 점 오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. 솔직히 요즘 파는 사람 마음이라서요. 이제 정말 파는 사람 마음입니다. 케이씨님 자벨마 안, 안 하신대요. 그냥 마무리를 그걸로 하신대요. 실내마로 마무리 하신다 해갖고 그 마상주를 저한테 다 주셨잖아요. 그냥. 오, 포골 너무 좋아요. 그냥 실내로 마지막 그냥 해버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풀은 다섯 개, 램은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렇죠, 아무래도. 예. 근데 진짜 타이밍이 너무 안 좋은 게, 그 케이씨님이 타이밍이 좀 어떻게 보면은 아다리가 안 맞아 버리셨던 거죠.
아, 와, 이게 급, 이게 급체인지 장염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와, 이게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 저 오늘 펌프하는 날인데 펌프도 못 가고 그냥 일만 보고 누워있다 나왔, 왔습니다. 힘주신요, 어서 오십시오. 지금은 좀 괜찮아져서 방송 켰고요. 와, 낮에까지만 해도 와, 이건 아니다, 어떻게 해야 되냐 막 계속 그랬, 그랬거든요. 아, 다섯 개였구나. 여러분, 명절 음식 맛있게 드시고 항상 먹는 거 조심하십시오. 저 같은 경우는 없, 없겠지만, 아, 속이 더 뒤집어지니까 뭐 못하겠네요. 그냥 외상 같은 경우에는 뭐라 좀 하겠는데. 어, 병원이요. 근데 지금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병원 가는 게 더 무서워서요. 괜히. 안녕하십니까. 이제 풀렘 장사 그만하면 안 되겠, 그만하면 안 되겠다. 아, 일단 막 심각한 정도는 아니고 이제 좀 조금 가라앉았, 가라앉았으니까요. 일단 좀 더 지켜보려고요. 아, 뭐야, 뭐야. 이게 못 받았어. 플로는 이제 제가 이제 필요하니까 플로는 이제 플로는 램누나 겹치면 좀 아까우니까요. 플로는 그만해야겠다.
오히려 이제 서, 사람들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, 그냥 느끼는 거지만요. 이제는 모아놓던 거를 그냥 다 풀어버리는 느낌도 나고요. 오브 같은 것들도. 아, 그냥 필요한 걸로 사버리지 뭐, 약간 이렇게 바뀌었을까요? 좀 오브 거래, 오브하고 포골 같은 게 좀 거래가 잘 되네요. 오늘 혹시 게임하신 분들 어, 렉 좀 어떠신가요? 오늘 뭐 잠깐, 잠깐 얼핏 봤는데 갤러리 뭐 렉 있다 어쩐다 막 그런 말씀 나오는 것 같던데요. 렉 좀 괜찮은가요? 아, 괜찮으셨어요? 얼핏 봤는데 얼핏 그 첫 문장이 오늘 렉 심하다 어쩌다 그런 글이 보여서 여쭤본 겁니다. 어, 혹시 아, 근데 렙업 하실 분들이 없네요. 블레이즈님이나 케이씨님이나 그분들을 위해서 지금 저는 달리는 거라 그분들이 없으면 조금 달리기가 좀 그래서 그분들 오시면 아무나 한 분 오시면 공방 가시죠 여러분. 재밌는 공방. 오늘 너무 아파가지고 아침에 <laughs> 명절인데 시금치 나물 조금 하고 콩나물 했다가 밥 먹었어요. 제가 커피도 엄청 좋아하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으려고 딱 주문했는데 딱 두 모금 먹, 먹으니까 몸이 거부해 불더라고요. 먹지 말라고. 그래갖고 버렸습니다. 아우, 한 방이네요. 진짜 너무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지. 여러분도, 여러분들도 조심히 조심하십시오. 혹시나 명절 음식. 어, 그래요? 그럼 캡처보드가 맛이 가버렸나요?
여러분, 그 혹시 모르니까 저희가 재부팅 한 번만 다시 하고 다시 하고 켤게요. 방조 방송.